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 2025년 녹화에 연속으로 참여하는 반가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신년기획 4부작 1탄에 출연해서 이미 방송이 됐고 2월 3일에 진행되는 4탄 녹화에도 참여를 합니다. 2월 3일 녹화에 참여하고 연속으로 그 다음 주에 녹화가 진행되는 2월 10일 아티스트 윤수일 편에도 전유진 가수가 전격적으로 녹화에 참여하는 겁니다. 아파트 재건축 신화의 주인공이자 원조 꽃미남 싱어송라이터의 화려한 귀환이라는 타이틀로 아티스트 윤수일 편에 전유진 가수는 손승연, 길구봉구, 크랙샷, 라키와 함께 출연을 하고 시대를 초월한 국민 애창곡의 향연으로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녹화 일시는 2월 10일 월요일이고 관객 입장은 오후 12시 30분부터 1시 10분까지 진행이 되고 녹화 시간은 오후 1시 30분부터 시작해서 약 3시간 30분 정도 녹화를 진행합니다. 방청 신청은 2월 6일 목요일 자정까지 진행이 되고 본인 외에 동반 5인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2월 10일에 진행되는 녹화의 신청은 2월 6일 목요일 자정까지 진행이 되고 당첨자 발표는 2월 7일 금요일 오후부터 개별적으로 지역번호 02로 당첨 전화가 옵니다. 많은 팬분들이 신청하셔서 불후의 명곡에서 전유진 가수의 멋진 라이브 무대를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불후의 명곡 아티스트 윤수일 편에는 전유진 가수와 함께 손승연, 길구봉구, 크랙샷, 라키가 출연하는데 일부 가수들은 낯설은 가수들도 있으실 겁니다. 함께 출연하는 가수들이 어떤 가수들인지 한번 살펴보면 손승연 가수 같은 경우는 보이스코리아에서 우승을 한 가수이고 불후의 명곡에서 총 8회 우승을 차지한 실력자입니다. 남성 듀오 길구봉구는 R&B 발라드 듀오이고 크랙샷은 슈퍼밴드에 나왔던 팀이라고 하는데 글램 메탈 록밴드라고 합니다. 또한 라키는 래퍼이면서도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하는 다재다능한 가수라고 하고 아스트로라는 아이돌 팀의 리드 래퍼로 활동하는 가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번에 전유진 가수와 함께 출연하는 가수들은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함께 출연해서 불후의 명곡에서 경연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 2월 3일에 진행되는 불후의 명곡 2025년 신년기획 4탄 심수봉 송가인 특집에는 주로 출연하는 가수들이 나태주, 안성훈, 두자매, 황민호, 이수현 같이 트로트 가수들입니다. 트로트 가수인 전유진 가수는 2월 3일 녹화에는 트로트 가수로서 참가를 하는 것이고 2월 10일에 진행되는 녹화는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출연하는 녹화이기 때문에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전유진 가수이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장르의 가수와 함께 불후의 명곡 녹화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KBS JTB의 대표적인 음악 예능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에 전유진 가수는 2025년 녹화에 벌써 세 번째 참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불후의 명곡에 연속 출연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었을 때 전유진 가수만의 음색과 감성과 가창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멋진 무대를 펼치면서 불후의 명곡 시청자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